왜 웃으세요?
아니 잠깐만, 눈 옆을 너무 많이 지금 계속
네. 지금 매 회차마다 눈 아이라인 길이가 길어지고 있어요.
그때 눈길을 재지 말았어야 됐어.
우리는 그냥 장난삼아 이렇게 다 같이 한번 눈 길이 재자 했는데 너무 깜짝 놀라게 일, 어
그렇다고 하기엔 맨날 나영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이렇게 뒤에 따라다니기 때문에.
그러니까 근데 너무 귀엽죠 눈이.
귀여워요.
웃을 때 너무 귀엽잖아요.
그쵸? 이쁘죠? 만약에 눈을 바꾼다고 하면
아.
다음에 만약에 최저점이 본인이 나오면 한번 시원하게 눈화장 딱 지우는 거 팬들에게 어때요?
예?
어 지금 최저점이 몇 점이죠?
그 팔십 몇 점이었.
예, 팔십 몇 점이에요.
팔십칠, 육.
만약에 나영이 최저점이 나오면, 종합기록 최저점이 나오면 어, 나영 씨가 미스쓰리랑 최초로 과감하게 눈화장을 지운다고 합니다. 아.